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3D 운전에서 해양공원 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안전벨트, 그 다음에 브레이크 누르면서 하고, 카메라 들고 있어서 이거 저 한 손으로 하는 거예요. 브레이크 누르면서 이걸 하라고, 누르면서, 브레이크 누르면서 이걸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핸들이 어떻게, 그래서 운전하고 해서 좌회전 해줍니다. 좌회전 해주고, 좌회전 해주고, 해주고, 그래서 이거 한 손으로 하는 거야, 한 손으로. 이거 한쪽으로 해서 이거 한쪽으로 하는 거예요, 저 이거. 이쪽이 잘 못해요. 여기서 빨리 내리고, 이제 이쪽에서 또 좌회전 해줍니다. 좌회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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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갑니다. 빨리 가줍니다. 이거 한 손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한 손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인데. 이거 또 웃기네요. 여러분, 다시 합니다. 느리다. 느려! 빨리 가자. 이 기차 엄청 빠른데. 아! 아! 아파! 아프다고! 한 손으로 조종하고 있는 거라서 못하는 겁니다. 카메라만 찍어주면 엄청 잘 됐을 텐데요. 지금 카메라 제가 들고 있고 한 손으로 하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꼬불꼬불 하는 거예요, 뱀처럼. 아, 너무 느린데? 잠깐만. 빠르게, 빠르게 오자. 빠르게 가자. 이거 건널목, 건널목. 건널목으로, 건널목으로. 한 손으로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가. 잠깐만요, 여러분들. 여러분, 여기가 바로 해양공원입니다. 여기가 해양공원이고요. 자, 다시 가보. 여기가 바로 해양공원입니다. 해양공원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차후자 정리하자면, 잠깐만, 왜냐고. 이렇게 돌아서 속도를 줄이는 거예요. 일단 다 정리하자면, 운전학원에서 좌회전. 그렇죠. 운전학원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또 좌회전하고 쭉 가다가 건널목에서 바로 우회전 해주면 끝이에요. 자, 그럼 저희는 안녕. 근데 이거 N 하고 있더라도 계속 속도는 계속 올라가네. 개신기해.